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의사 손정식입니다. 오늘은 입원 환자의 수액치료, 환자 진료의 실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결론입니다. 수액치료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Less is more가 되겠습니다. 패혈증에서 초기 과다한 수액치료는 사망률 증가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급성 췌장염에도 과한 수액치료는 해롭습니다. 과거에는 관행적으로 급성 췌장염 환자에게 하루에 사에서 오 리터 정도 많은 양의 수액을 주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시행된 알씨티 결과 첫날에 약 삼 리터 정도, 그 다음 날부터 이 리터 이하의 수액을 주는 것이 부작용이 적고 좋은 예후를 보여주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Fluid도 약물입니다. 과하고 불필요한 약물이 부작용이 있는 것처럼 불필요한 과한 수액치료는 해롭습니다. 수액이 과할 경우 어떤 부작용이 나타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수액치료의 phase, 다양한 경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액제를 선택할 때는 기존에 많이 사용되던 normal saline 대신에 balanced crystalloid인 Hartmann solution이나 plasma solution을 우선 고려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수액치료에서 또 다른 중요한 것은 The earlier, the better라는 것입니다. 특히 septic shock 환자의 경우에는 조기에 수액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좋은 예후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septic shock 환자에서 혈압조절 목표는 mean arterial pressure 육십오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 에스비피로 봐서는 구십에서 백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이 되겠습니다. Septic shock 환자에서는 norepinephrine을 승압제 중에 일 차 약제로 사용하고 septic shock 환자에서 norepinephrine을 가능한 조기에 사용하는 것이 더 좋은 예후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증례를 보겠습니다. 간호사님이 아침에 이렇게 보고하였습니다. 김씨 환자분이 좀 처지면서 아침을 못 드셨습니다. 간병인을 깨워서 식사를 드리려고 해도 드시지 못하셨고 아침 vital은 비피가 백이십에 육십, heart rate 구십오, respiratory rate 이십, body temperature 삼십칠 도였다고 보고를 하셨습니다. 이 칠십 세 남자 이분은 일 년 전에 발생한 뇌경색으로 bedridden 상태로 지내시는 분이시고 aspiration pneumonia가 발생하여 대학병원에서 치료받고 두 달 전 요양병원에 입원하신 분이십니다. 평소 vital은 백삼십에 칠십오 정도, heart rate는 칠십에서 팔십 정도, respiratory rate는 십오에서 십팔 회 정도, body temperature는 삼십칠 도 정도셨던 분이십니다. 평소에는 인사를 드리면 반갑게 악수를 하시는 성격이셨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아침 회진 시에 인사를 드려도 눈을 잘 못 뜨시고 인사를 받지 못하시고 악수를 하려고 손을 내밀어도 손을 뻗지 않으셨습니다. 기저귀를 차고 계신데 어제 저녁 이후로 소변을 보지 않으셨습니다. 급성 요정체, acute urinary retention 가능성을 배제하기 위해 복부 진찰을 하였는데 soft하였고 muscle guarding이나 distension 없었고 bladder distension 의심 소견도 없었고 CVA tenderness를 쳐봤을 때 통증을 의심할 만한 표현도 없으셨습니다. 흉부 진찰을 했는데 tachycardia와 tachypnea가 있었고 right upper lung field에 rale이 들렸습니다. 다시 시행한 vital이 백십에 육십, heart rate 백오에서 백십 회, respiratory rate 이십이에서 이십사 회, body temperature 삼십칠 점 이 도였습니다. 그러면 이분을 어떤 처치를 하는 것이 좋을까요? 우선 노인 패혈증의 특징을 보겠습니다. 노인 패혈증 환자의 약 절반 가까이는 열이 없을 수 있습니다. 의식 변화, 섬망, 기력 저하, 식욕 저하, 실신, 낙상 등 비특이적인 증상들이 흔하게 나타나고 따라서 노인에서 패혈증 발견에는 무엇보다 처음부터 병을 강하게 의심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따라서 이 김씨 환자분의 경우에도 지금 열이 있진 않지만은 환자가 멘탈이 처지고 heart rate가 증가하고 호흡수도 증가한 양상을 보이고 더구나 pneumonia를 시사하는 physical exam 소견이 있기 때문에 먼저 pneumonia에 의한 패혈증을 의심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Quick SOFA가 있습니다. Quick Sepsis Related Organ Failure Assessment의 약자인데요. 중환자실 이외 지역에서 패혈증을 의심하고 예후를 추정할 수 있는 도구로 제시되었습니다. 세 개의 component가 있는데 mental change, 정신상태의 변화와 수축기 혈압 백 밀리미터 에이치지 미만, 호흡수 분당 이십이 회 이상이고 감염증 의심 환자이면서 이들 두 개 항목 이상에 해당되면 나쁜 예후를 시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상기 환자도 mental change가 있고 호흡수가 이십이 회 이상으로 증가했기 때문에 먼저 sepsis를 의심해 봄직만 합니다. The earlier the better는 septic shock 환자에서 매우 중요한 치료 원칙입니다. 상기 환자가 sepsis, septic, sepsis가 의심이 되기 때문에 가능한 조기에 치료가 시작되게 되고 치료의 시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fluid를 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lab을 시행하며 Hartmann solution 같은 fluid를 삼백에서 오백 밀리리터 정도 infusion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pneumonia에 의한 sepsis 의심하에 초기 경험적 항생제로 Tazocin을 어, 기본으로 하는 항생제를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환자에서 fever가 발생하였고 lab 결과 leukocytosis, CRP 증가 소견이 있으면서 에스피오투가 팔십팔 퍼센트로 떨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환자의 비피가 칠십에서 오십까지 떨어졌습니다. 즉 sepsis의 어, organ failure 양상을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Sepsis 쓰리의 definition에 따르면 sepsis를 진단하는 기준은 infection을 시사하는 소견이 있으면서 sepsis related organ failure 양상을 보였을 경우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환자의 경우에는 어, 에스피오투가 감소하고 mental change가 있고 비피가 감소하기 때문에 SOFA score를 봤을 때도 sepsis를 의심할 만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sepsis, septic shock의 근거 중심 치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Early Goal Directed Therapy는 septi, sepsis, septic shock 환자에서 어, 근거가 확인된 치료입니다. 이천일 년 엔이제이엠에 발표된 어, 논문에 의하면 fluid bolus 치료가 Early Goal Directed Therapy의 시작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Fluid bolus 치료로서는 과거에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킬로그램당 삼십 밀리리터 정도의 crystalloid를 어, 주는 것이 fluid bolus 치료로서 제시되었습니다. 따라서 어, 대부분의 환자의 경우 약 이 리터 가까이 되는 crystalloid를 fluid bolus 치료로서 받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후속 알씨티에서 조기 목적 지향적 치료에 효과가 없었습니다. Early Goal Directed Therapy의 근거를 확립한 엔이제이엠에 실렸던 그 논문이 발표됐던 시기를 보면 Early Goal Directed Therapy를 한 치료군의 사망률은 삼십 점 오 퍼센트, 대조군의 사망률은 사십육 점 오 퍼센트로 Early Goal Directed Therapy와 fluid bolus 치료가 사망률을 낮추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시행된 알씨티에서는 조기 목적 지향적 치료가 대조군과 사망률의 차이를 보이지 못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주목할 만한 내용 중에 하나는 투여한 수액량의 차이와 승압제 사용의 차이가 되겠습니다. Early Goal Directed Therapy의 근거를 확립한 초기 치료에서는 어, fluid의 양이 처음 약 삼 일 동안 십삼에서 십사 리터 정도, 즉 하루에 사 리터 이상 투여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fluid가 이렇게 많이 들어간 거에 비하면 vasopressor가 초기 여섯 시간 이내에 사용된 비율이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점점 더 근래에서 근래에 시행된 RCT 결과를 보면 초기 삼 일 정, 삼 일 동안 투여된 fluid 양이 육 리터 정도에 불과한 것을 알 수 있고 초기 여섯 시간 내에 vasopressor를 사용한 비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점들이 어, oligo directed therapy의 효과가 최근에는 별로 나타나지 않는 거랑 관련이 있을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fluid challenge의 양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Oligo directed therapy의 효과를 보였던 이천 년대 초반 연구에서는 fluid challenge, fluid bolus로서 케이지당 삼십 밀리리터 정도, 즉 약 이 리터 또는 그 이상 되는 fluid를 줬지만은 그 이후에 시행된 알씨티에서는 fluid bolus, fluid challenge로 약 일 리터 정도만이 사용이 된 것이었습니다. 이런 RCT 연구 결과들을 늘어놓고 보면 초기에 과다한 수액 치료를 한 연구에서 더 높은 사망률을 보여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epsis 환자를 대상으로 시행된 몇몇 알씨티에서는 초기에 과다한 수액 치료를 했을 때 사망률이 더 높게 나타난 연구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아프리카의 제한된 환경에서 어, 심각한 관류장애를 가진 중환자 어린이를 대상으로 시행된 알씨티에서는 fluid bolus 치료가 도리어 사망률을 증가시켰었습니다. 그리고 Oligo Directed Therapy RCT 연구의 대조군에서 투여된 수액량이 많은 경우 어, 사망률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개별 환자 데이터에 대한 메타 분석 연구에서도 Oligo Directed Therapy가 control group보다 예후 호전 효과가 없다는 것이 나타났습니다. 패혈증 그리고 패혈증 쇼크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관찰 연구에서도 three hour bundle과 항생제 투여를 빨리 할수록 사망률이 낮았습니다. 그러나 fluid bolus 치료는 사망률과 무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의 연구 결과들을 종합해 보면 sepsis, septic shock 환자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the earlier the better이고 the earlier the better의 component 중에서 fluid의 시작과 항생제 투여를 빨리 하는 것이 더 좋은 예후랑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의외로 fluid bolus 치료나 fluid를 많이 투여하는 것은 어, sepsis, septic shock 환자의 예후에 별다른 효과가 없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